여러분, 보그리가 들려주는 교과서 밖 역사 이야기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주제는 단군 신화의 곰이 먹은 것은 마늘이 아니었다. 자, 쑥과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됐다고 했는데요. 그 마늘이 마늘이 아니었다는 사실. 아, 아니, 그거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그럴 것이다. 역사라는 게 그 당시에 있었던 일을 뭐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가보지 않는 이상. 그런데 그랬을 것이다라고 추정하는 겁니다. 가장 타당한, 아, 가장 적당한 것을 찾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거와 관련해서 음, 딱 그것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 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자, 우리 민족을 무슨 민족이라고 하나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봤을 거예요. 배달의 민족. 배달의 아이고. 배달의 민족. 자, 음식 시켜 먹는 건가요? 아, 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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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배달을 하는 거냐? 여기에 배달의 민족은 그 배달이 아닙니다. 네. 여기에 배달의 민족에 나오는 배달이라는 말이 있죠. 이거는 단군이라는 말에서 오게 되는데요. 자, 우리 단군 신화는 지난번에 고조선 건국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삼국 어, 유사라는 책, 고려시대 일연이라는 스님이 쓴 삼국유사라는 책에 단군이라는 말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고려시대 유학자인 이승휴라는 사람이 쓴 제왕운기에도 단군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자, 지금 두 개의 책에 나온다고 했어요. 삼국유사에 또 나오고 제왕운기라는 책에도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때 쓰는 단군이 달라요. 이때 단군은 이렇게 쓰고요. 제왕운기에 나오는 단군은, 자, 뒤에 있는 군자는 임금 군자로 똑같은데, 자, 앞에 있는 이 단자가 다릅니다. 요거는 제단 단자예요. 그래서 제단, 우리가 제사를 지내기 위한 단, 그래서 이 당시에 단군이라는 것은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정치를 하는 사람 왕검을 붙여서 우리가 단군 왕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 정치도 같이 한 거예요.
이런 거를 우리가 신정일치 또는 뭐 제정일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사와 정치가 하나, 신을 받드는 것과 제, 어, 정치가 하나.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단군의 단자는요, 이게 박달나무 단자예요. 자, 그럼 박달나무의 이 박은 무슨 의미냐? 밝다, 빛을 뜻합니다. 빛. 자, 그 다음에 박은 밝다고요. 달은 들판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이 박달나무 박자에, 어, 이 단자에 이 박이 없으니까 비슷하게 소리 나는 것으로 쓴 겁니다. 그게 뭐예요? 배, 들, 배, 달. 그래서 우리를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식 시켜 먹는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는 사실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이 밝은 땅에서 사는 민족의 왕, 이게 바로 단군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말하고 있는 이 얘기는 음, 그 차이나는 클래스라는 그 방송에 어, 어느 대학 교수님이 한 분 나오셨어요. 조법종 교수님이라는 분이 나오셔서 어, 얘기하는 걸 선생님이 들었는데, 아, 이게 가장 좀 근거가 좀 명확하겠다 생각하는 것들, 아, 좀 그럴듯하네, 그럴만하네라고 해서 이 얘기를 들려주는 것이고요. 늘 어, 이 수업을 듣든 아니면 다른 역사 강의를 듣든 진짜 그랬을까? 다르진 않았을까? 왜 그렇지? 이런 의문을 항상 품기 바랍니다. 역사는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에 계속 궁금증을 품으면서 지혜를 배우는 겁니다. 다릅니다. 지식과 지혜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하기 바랍니다. 자, 오늘 첫머리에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마늘이 마늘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단군 신화를 보면 곰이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마늘은요, 고조선이 건국되기 되고 나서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저쪽 멀리 서역 인도나 이쪽 지방에서 이렇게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면 어 이상하지 않나요? 고조선이 건국될 때 마늘을 먹었는데 그러면 그때 없었어. 이건 왜 그러냐면요, 그 마늘을 마늘로 우기는 이유는 아, 일본 쪽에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가 일본보다 한 천오백 년 전 먼저 생겼는데 자기네 나라가 더 그 먼저 했다 막 이런 걸 우기기 위해서 어, 이런 것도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자, 우리 곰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건데요. 곰의 가장 큰 특징은 겨울잠을 자죠.
왜 이 시대 사람들은 곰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까? 교과서 거로 얘기할 때 우리가 뭐였냐면 환웅을 믿는 부족과 곰을 믿는 부족과 호랑이를 믿는 부족, 그 중에 곰을 믿는 부족과 환웅을 믿는 부족이 서로 결합해서 나라를 세웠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곰은 겨울잠을 자요. 그래서 또 특징이 뭐냐면 가끔 두 발로 서기도 합니다. 어, 두 발로 딱 서 있는 모습이 있어요, 곰이. 근데 얘네가 특이한 건 가을만 되면 어디론가 사라져서 나오질 않아요. 그러다가 봄이 되면 다시 나옵니다. 자, 이 봄이 돼서 다시 나오는 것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환생한다고. 야, 죽었다 다시 살아서 돌아오니까 얼마나 신성한 동물입니까? 그러니까 이 곰을 믿게 됐는데요. 이 곰의 어원도 있어요. 곰의 어원을 보면 감이라고 씁니다. 이 먹는 감이 아니고요. 이 뜻은 신이라는 뜻이에요. 신. 이게 일본말로 가면은 어떻게 되냐면 감이라는 음, 말이 되는데, 나중에 고려시대에 음, 어, 몽골이 그 고려를 딱 침략을 했을 때 일본까지 가려고 했어요. 일본을 가려고 하는데 배를 탁 하는데 태풍이 옵니다. 그래서 일본 애들이 뭐라고 하냐면 신이 불어준 바람, 그래서 가미카제. 이걸 나중에 일본 애들이 이 차 세계대전 때 자기네 나라 군인들 비행기에 태워갖고 가서 자살 폭격하는데 이렇게 사용하죠. 신풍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쨌든 곰을 이렇게 신으로 받아들일 정도였다라는 것을 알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마늘이 마늘이 아니었다고 했죠. 신화에 보면 산이라는 걸 먹었다고 해요. 산. 자, 이거는 매콤한 식물이에요. 매콤한 식물. 그래서 산을 마늘이 아니라 달래로 본답니다. 달래. 우리 달래장 이런 거 해먹죠. 근데 실제로 생태학자들이 곰을 관찰을 하니까 곰이 겨울잠을 자고 동굴에서 나오면서 가장 먼저 먹는 게 달래더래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다. 우리 단군 신화에 나오는 마늘은 마늘이 아니라 달래였을 것이다 라고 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들요, 우리 음, 에, 다르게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고 또는 이, 이렇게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어, 하지만 어, 이 조법종 교수님도 말씀을 하셨듯이 가장 어, 뭐 좀 추리 또는 근거에 뭐 합당한 것들 이런 걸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우리 어, 친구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예.
<laughs> 네. 네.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잘 모르죠? 캠코더 놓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선생님 사실 되게 창피해요. 창피하니까 어, 뭐 영상 보면서 그냥 아, 이런 수업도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 예고를 해야 되죠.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고구려, 백제, 신라 이 세 나라의 이름의 어원에 대해서, 나라 이름이 왜 이렇게 세워졌는가, 또는 나라 이름으로 알아볼 수 있는 이 나라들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되게 재밌는 일이 도깨비의 어원도 어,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렇다는 정확한 사실이 아니라 그랬을 것이다라는 가설이라는 거는, 역사는 우리가 가보지 않아서 몰라요. 그리고 참고로 선생님은 역사학자는 아닙니다. 단지 다른 데서 듣고 공부하고 여러분들에게 아, 이렇게 들려주면 역사도 재밌을 것 같다. 자, 이 영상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어, 진짜 과연 그런가? 내가 한번 찾아봐야지 라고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선생님은 곰처럼 겨울잠을 자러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환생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